임영웅의 새해 첫 영화 팬들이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위대한 걸작. 이 특별한 작품을 완벽하게 감상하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임영웅의 팬들이 그토록 기다려왔던 순간이 드디어 다가왔습니다. 바로 그의 첫 번째 공연 실황 영화 I am Hero The Stadium의 방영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 영화는 단순히 임영웅의 공연을 담은 작품에 그치지 않고 그의 가수로서의 깊이 있는 이야기와 무대 뒤의 감동적인 이야기까지 담아낸 걸작으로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그를 처음 접하는 사람들에게도 큰 울림을 줄 작품입니다. 이번 작품은 임영웅의 콘서트가 어떤 과정을 통해 준비되고 그 무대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리고 공연을 통해 팬들과의 깊은 교감을 나누는 모습을 그대로 담아내고 있어 그의 팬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소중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럼 이번 영화 I am Hero The Stadium을 완벽하게 감상하는 방법을 소개하며 영화의 중요성과 그 속에 담긴 감동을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임영웅의 I am Hero The Stadium, 무엇이 특별한가? 이번 영화는 임영웅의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단독 공연의 실황을 담고 있습니다. 이 공연은 단순히 그의 노래를 듣는 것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가창력과 무대에서의 존재감을 뽐내며 10만 명이 넘는 관객들과 함께 최고의 순간을 만들어갔습니다. 그의 공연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관객과의 감동적인 교감을 이루어내는 과정이었으며 영화는 이러한 과정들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공연 준비 과정에서부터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준 무수한 노력과 열정, 그리고 그가 팬들에게 전하려는 메시지까지 이 모든 것이 영화 속에 녹아들어 있습니다. 그의 공연을 현장에서 경험하지 못한 팬들에게 이 영화는 단순한 관람을 넘어 하나의 축제와도 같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 영웅시대 팬들이 함께할 특별한 순간. 임영웅의 팬들은 그를 영웅시대라는 이름으로 부르며 그와 함께한 모든 순간을 소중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화는 그런 팬들에게 더할 나위 없이 중요한 작품이 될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 영화가 단순히 한 사람의 공연을 담은 것이 아니라 임영웅과 팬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역사적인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영화 속에서 임영웅은 공연 중에 보여주는 뛰어난 무대 퍼포먼스 외에도 그의 인간적인 모습과 팬들에 대한 깊은 사랑을 드러냅니다. 그는 공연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늘 최선을 다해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내며 관객 한 사람 한 사람과의 교감을 중요시합니다. 그가 공연을 통해 전하려는 메시지는 단순히 노래와 춤에 그치지 않으며 관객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감동적인 순간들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을 주게 됩니다.
영웅시대 팬들은 이번 영화를 통해 그동안 공연장에서만 느낄 수 있었던 감동을 집에서도 그대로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영화는 팬들이 임영웅과 함께한 그 특별한 순간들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그와 함께 나눈 감동적인 시간을 영원히 기억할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방송을 놓치지 말고 본방사수. 이번 영화의 방송이 예정된 시간은 설날 저녁, 많은 가족들이 함께 모여 식사를 즐기고 있는 시간대입니다. 이때 가족들과 함께 I am Hero The Stadium을 시청하는 것은 임영웅을 사랑하는 팬들에게 더욱 뜻깊은 일이 될 것입니다. 설날이라는 특별한 날, 임영웅의 공연 실황을 가족들과 함께 보며 그 감동을 나누는 것은 더욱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영화를 본 후에는 가족들과 함께 그가 전달한 메시지와 감동을 나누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임영웅의 무대에서 느꼈던 그 감동을 다른 사람들과 함께 공유하는 것은 그의 팬으로서 그리고 하나의 공동체로서 경험하는 최고의 순간이 될 것입니다. 특히 이번 방송에서는 영화에 담긴 감동적인 순간뿐만 아니라 그 무대 뒤에서의 임영웅의 노력과 열정을 엿볼 수 있는 특별한 장면들도 등장합니다. 이를 통해 임영웅을 더욱 깊이 이해하고 그의 음악과 삶을 더욱 존경하게 될 것입니다. 임영웅의 위대한 여정, 그 시작은 여기서부터. 임영웅의 이번 영화는 그가 걸어온 음악인으로서의 여정과 그가 이루어낸 성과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만드는 작품입니다. 영화 속에서 임영웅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면모를 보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그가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소통하며 쌓아온 진심과 열정을 고스란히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의 팬들은 이 영화를 통해 그동안 그가 보여준 노래와 무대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그의 인간적인 면모와 그가 전달하려는 메시지까지 모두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영화에서 임영웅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공연을 준비하며 겪은 모든 어려움과 그 속에서 얻은 깨달음들을 고백합니다. 그의 팬들은 이번 영화를 통해 임영웅이 얼마나 많은 노력과 열정을 쏟았는지를 알게 될 것이며 그와 함께한 모든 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한 시간이었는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임영웅의 영화 I am Hero, The Stadium은 그의 팬들에게는 단순히 영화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가 살아온 길을 함께 되새기며 그가 남긴 발자취를 따라가는 의미 있는 여정이 될 것입니다. 함께하는 시간이 만든 특별한 가치. 임영웅의 이번 영화는 그 자체로 하나의 역사적인 작품입니다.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그를 처음 접하는 사람들에게도 이 영화는 큰 감동을 주는 작품이 될 것입니다. 이 영화는 단순히 임영웅의 무대 실황을 담은 것이 아니라 그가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감동적인 순간들을 기록한 작품입니다.
이를 통해 팬들은 임영웅과 함께한 특별한 순간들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그와의 인연을 더욱 소중히 여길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또한 이 영화는 임영웅의 음악과 공연이 단순히 하나의 이벤트가 아니라 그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와 그가 쌓아온 역사적 의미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만드는 작품입니다. 팬들은 이번 영화를 통해 임영웅이 전하는 진심을 느끼고 그가 이루어낸 성과와 그의 음악이 가져다준 변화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될 것입니다. 결론. 임영웅의 영화 I am Hero The Stadium은 그가 걸어온 길과 그의 음악이 팬들에게 미친 영향을 되새기게 만드는 작품입니다. 이 영화는 임영웅의 공연 실황을 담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가 음악을 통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와 그가 쌓아온 깊은 역사적 의미를 함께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팬들은 이번 방송을 통해 임영웅과 함께한 소중한 순간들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그와 함께한 모든 시간을 더욱 특별하게 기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특별한 작품을 통해 임영웅의 음악과 그의 열정, 그리고 그가 팬들에게 전달하는 메시지를 깊이 있게 이해하고 그와 함께한 시간을 더욱 소중히 여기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번 설날 임영웅의 영화를 통해 감동과 행복을 나누며 그의 음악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을 보내길 바랍니다.